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원음악협회 맡고 있는 신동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날씨가 아직은 좀 많이 더운 것 같습니다. 그저께부터 12일부터 개막된 제16회 수원합창제는 질서 그 자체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아시다시피 들어오고 나가고 이제 마지막 연합합창 할 때까지 이 합창제는 그 음악은 질서이듯이 우리 합창제는 질서 그 자체입니다. 3시부터 스케줄을 확인하고 4시부터 리허설을 하고 지금 7시 반에 시작된 이 합창제, 이제 마지막 연합합창까지 모든 것이 다 예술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귀빈이고 다 소개를 올려야 되겠지만 몇 분만 대표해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수원시를 위해서 의원으로 수원시 의회에 정말 수고를 많이 하시고 불찰주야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수고를 많이 하시는 우리 위원들이 오늘 오셨습니다. 문화복지교육위원회 최영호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화복지교육위원회 이희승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시환경위원회 김호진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화복지교육위원회 장미영 위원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문화, 이제 예술 우리 식구인 우리 두 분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음악협회 오현규 회장님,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laughs> 예. 수원예술총연합회 우리 전혜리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16회 수원합창제는요, 서로를 위하여 다 함께 가는 페스티벌입니다.
이를 위해서 27개 합창단은 저마다 최선을 다해 연습을 했고 홍보에도 또 함께 부채를 열심히 나눠주었고 또한 합창제 제정을 위해서도 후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사실 수원시에는요 많은 예술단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음악협회만 특별히 지원받을 수 없는 사정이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번 이 합창제를 위해서 성정문화재단 김정자 이사장님께서 많은 후원을 해주셨고 또 십시일반으로 우리 시민들이 함께 후원을 해주셨고 합창단에서도 후원을 해서 성대하게 이렇게 합창제를 열게 되었습니다. 티셔츠도 제작을 했는데요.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우리 티셔츠 누구 없습니까? 티셔츠? 이따 광고를 하는데요. 저 양 옆에 지금 티셔츠를 구입할 수 있는 이 자판대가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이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결국 이러한 노력들이 풍성한 합창제를 만들어내었어요. 이것이 우리 모두의 힘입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추어 합창제로서는요, 수원 합창제가 전국에서 가장 규모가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민들의 참여가 앞으로도 계속 있다면 전국을 넘어서 국제 합창제까지 갈 수가 있고 이것은 수원의 자랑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특별히 소개할 분들이 있습니다. 이 합창제가 있기까지 올 초부터 열심히 기획하고 이끌어왔던 합창국가를 소개합니다. 정창준 위원장, 함경아 간사, 이명 간사, 그리고 이경우 사무국장. 자, 우리 잠깐 나와서 한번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창준 우리 합창국가위원장입니다. 네, 얼마나 수고를 하는지 뭐 지금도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자, 이제 나흘간의 축제 중 이제 셋째 날, 내일은요 여기에 모든 연합합창 1000명이 앉고 그리고 시민 합창단도 뒤에 잔디밭에 앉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케스트라와 함께 내일은 폐막 공연을 8.15 광복절의 그 기쁨을 가지고 아주 성대하게 대단원의 막을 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내일도 꼭 오실 거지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각 합창단마다 출연할 때 아낌없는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즐겁고 행복한 한여름밤의 축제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